네, 안녕하세요. 유성TV입니다. 오늘은 저 이 친구와 멀티를 해서 생존을 할 겁니다.
넌 닌자TV. 나무 캐고
닌자랑 같이 멀티를 찍을 겁니다. 저는 그냥 알렉스로 했어요. 어디 셨나요? 아, 저기 계셨다.
내 스킨이 궁금하지 않으면
저는 생존이에요.
보시면 돼요.
예, 저 닌자 스킨은 이렇게 돼 있어요. 보이죠? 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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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루토 구미.
네.
나 것입니다.
전 몸이 잘 없지.
너무 느리다. 너무 느리다. 예, 나무 5개 캤어요.
근데요.
나 캤어요.
10개 깼거든요.
예.
네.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예, 저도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를 봐주시는 시청자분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요.
저 영상 이렇게 많이 봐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럭키TV, 공양TV도 많이 구독해주세요.
영상은 자주 찍을 거야.
영상 자주 찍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예. 자, 닌자TV 있잖아요.
네.
닌자TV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닌자TV도 동영상 꽤 잘 찍거든요.
저는 유성TV보다 많이 찍었어요.
저도 많이 찍었거든요.
제가 더 좀 많이 찍어요.
내가 니 더 많이 찍었어.
몇 번 찍었는데요.
몰라요. 영상 많이 찍은 거는 없어요.
10번, 거의 10번 찍었어요.
예, 예. 자랑 중이에요. 예, 계속 생존하시.
369도 재밌긴 재밌는데 이제 마크를 학원 마크를 이제 거의 안 해요.
예, 벵골은 진짜 남코대전쟁 너무 잘합니다. 벵골님은.
네, 용사TV도 시청자분들이 구독을 많이 하죠.
어쨌든 영들은 거의 뱅골이나 그 낭코 용사TV도 구독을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용사님도
그죠?
네.
FGF. 죄송합니다. 제가 삼족주역, 국주역 테스트 해버렸네. 와잉. 이 동영상 찍는 거 멜크님도 저가 좀 좋아. 아니, 저님을 좀 좋아해요. 저. 어딨지?
전 멜크님보다 좀 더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요.
석탄.
야, 너 거기 동굴이냐?
네.
아, 내가 여기 발견했었는데, 내가 착수. 정해볼게요. 나무 곡괭이.
나무 좀 다 캐고 갈게요.
F, G, F. 저는 막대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석탄 혼자 캐지 마세요.
됐고, 많이 캡시다. 진짜.
제거 해서
야, 진짜 많다. 캐야지.
이거 같이 쓰자.
안 돼. 니가 캐. 아, 근데 너와서 어차피 같이 캘 수가 있어요? 아, 일단 저도 돌곡괭이부터 만들게요.
전 이제부터 유성이랑 같이 떠나기 유성이는 혼자 살라고 해요.
상륙구도.
따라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이제 캘까요? 석탄 많이. 근데 어차피 와봤자 같이 캘 수 있는데. 저는 용량이 좀 있긴 있어요. 예. 저는 지금 방송이 아니라 그냥 녹화 찍는 거예요. 예, 이건 방송이 아니라. 방송을 못 찍어요. 이거는 그냥 녹화기 때문에. 어차피 석탄 많이 캐고 가죠. 석탄이 좋아요. 예, 화로한테 아주 도움이 돼요. 이게 다 캔 거 같죠? 예, 이제 딴 데 갈게요. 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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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우, 좀 어둡네요. 좀 횃불 좀 만들게요, 횃불.
멀리 떠나있습니다. 저는.
또 만듭니다.
방금 전에
네, 안녕하세요.
제가 그걸 발견했거든요.
근데 닌자TV는 그냥 거의
여기도 동굴이 있네.
석탄이죠.
나이스 철!
근데 저도 그렇게 좋진 않아요.
와,
그렇게는 아니에요.
다이아보다는
당연히지.
나무 그걸 10개만 남겨놓으세요.
하준TV 잘하고 있나요? 닌자TV?
너무나 잘하고 있어요.
어우, 너무 어두워요.
10개만 남겨놓고 작업대도 하나
네. 아, 석탄이 장난 아니게 많아, 여기야. 진짜.
지금 2개 만들었어요.
<laughs>
장난 아니게 많아.
막,
죄송합니다. 아.
그래서 황금사과, 금만 많이 캐면 볼 수 있습니다.
어? 아, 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어? 공지 막혀있네. 이런.
저는 여기서 돌이나 열심히 캐고 있어요. 냐냐냐. 와, 여기 꿀이네.
닌자TV 잘하죠? 저도 그쪽으로 갈게요.
여기 꿀이네. 아, 오지마요.
갈게요.
오지마요.
갈게요.
오지마요.
갈게요. 지금 가고 있어요. F, G, F. 저 갈게요. 아니, 여기 가야겠다. 고윤 주 테스트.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서 석탄이 있어야 되는데.
일로 오세요. 석탄 여기 와요.
우와,
여러분, 저희 그거 구독 좀 눌러주세요. 저는 진짜 감사하겠습니다.
저도요.
아, 갈게요.
가지마요.
갈게요.
이거 어딘지 아세요?
몰라요. 딴 동굴 찾아봐야지. 헉! 아, 아니, 마하. 동굴. 응. 누가 나 때려온대? 기분 탓이겠지? 때렸는데. 너 마크마스터 아니지? 하나씩 키고 들어가겠습니다. 이 동굴은 좀 애매하네. 오,
저는 다른 동굴을 저기로.
아, 길 막혔네.
올, 저게 석탄 많겠어. 저기 딱 보면 석탄이 많아. 저기 딱 보면 석탄 많아.
자, 저의 얼굴 공개했습니다. 저의 얼굴 공개. 자, 저의 얼굴 공개 이렇게 생겼고요. 오, 석탄 진짜 많다.
동상 찍네요.
아, 목재를 찾아. 여기 딱
와, 저 너무 많은 석탄이 장난 아니에요, 여기.
원래 석탄 하나 있으면 원래 많은데.
무슨 소리야.
하나 있으면 원래 여러 개 쌓여요.
무슨 소리야. 저는 마크의 버그를 압니다.
안. 까불어.
디오, 뭔지 모르잖아.
알아?
응, 몰라?
몰라.
모른다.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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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기 다 떨어졌다. 거의 다 떨어지려고 한다.
어?
왜요? 이것도 쓰레기가 발견했지.
와! 여기 딱 좀비도 나는 것 같은데. 여기.
자, 여기서 마칠까요?
아, 너무 많아.
네, 하준TV잖아요.
응, 사과 먹어야지.
예.
아.
좀 어둡네요. 아, 어디지?
딴딴딴딴.
딴 데 가도록 하죠. 저 2편은 찍을지 못 찍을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스트리트 하는 거고요. 이거 근데 여기 아니 저가 용량이 좀 있긴 있는데 그래도 좀 좁게 있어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익스트림인가요?
좀 양해 부탁. 그거는 좀 이해해 주세요. 알죠? F G F
다
언제?
성택TV가 말해서 제드TV인가? 많이 했지. 와우! 그래!
네, 저는 이제 좀 오래, 저는 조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유튜브로 올라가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도요.
아니, 제가 그 유튜브를 꾸준하게 하기 위해서 이걸 유튜브로 올립니다. 튕겼다. 저 튕겼어요. 잠깐만요. 다시 들어갈게요.
아, 돌려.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마칠게요. 네. 네, 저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여태 동안 TV였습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저도요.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 뭐요? 자, 이거 보세요. 좋아요, 꾹, 체크, 체크, 사진이에요. 구독해주. 그러면 여태 동안 TV였어요. 고마워. 안녕.